비롯해서 국내외적으로 많은 분들이 우리 부산을 찾아서 특히 이곳 해운대에서 하룻밤을 지내시면서 또 오늘 중요한 국제적인 컨퍼런스를 하게 된 것을 부산시장으로서 대단히 기쁘게 생각을 하고 여러분 모두를 환영합니다. 특히 오늘 이 자리는 제10회 한겨레-부산국제심포지엄 10년째 이렇게 하게 되어서 개인적으로 또는 부산시정으로서도 축하의 자리를 축하의 뜻을 전합니다. 이러한 뜻깊은 자리를 마련하신 임동원 한겨레통일문화재단 이사장님, 그리고 또 정영무 한겨레신문사 사장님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 기조연설을 해주실 하토야마 유키오 전 일본총리, 또 정의화 우리 국회회장님, 또 송민순 전 외교부 장관님을 비롯한 모든 발표자들, 그리고 또 이해동 시의회 의장님을 비롯한 참석하신 기관장님과 부산의 여러분들도 환영과 감사를 드립니다. 한겨레 부산국제심포지엄이 올해로 10회째를 맞게 되는데요. 2005년 부산 에이펙 정상회의를 기념해서 시작한 이래 세계적인 석학과 그리고 지성인들이 참여하는 국제학술 행사로 발전을 해왔습니다. 특히 올해는 부산을 국제평화의 도시로 만들기 위한 UCC 공모전이 처음 열려서 그 의미가 더욱 깊은 것 같습니다. 한겨레 부산국제심포지엄이 제시하는 주제가 아시아의 평화공정과 공동번영인 만큼 청소년과 대학생들이 더 많은 관심과 참여를 할 수 있는 행사들도 계속 만들어 나가 주셨으면 합니다. 올해 심포지엄 주제가 아시아가 주도하는 새로운 아시아는 가능한가입니다. 다음 달에 부산에서 한 아세안 특별 정상회의가 열리는데 이번 주제처럼 부산 한 아세안 특별정상회의가 아시아의 평화와 공동번영의 새 시대를 여는 전환점이 되었으면 하고, 그 가운데 부산이 지정학적으로도 동북아시아에서 차지하는 중요한 역할을 반드시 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겨레 부산국제심포지엄이 계속해서 세계적인 권위를 높여가기를 바랍니다. 이번 심포지엄을 준비하느라 많은 애를 쓰신 한겨레 통일문화재단 관계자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함께하신 모든 분들의 건승과 행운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